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예, 오늘 매매 쉬웠죠? 예, 오늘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매매가 쉬웠을 겁니다. 왜 쉬웠냐고 물어보신다면은 대답을 해드려야 되죠. 그렇죠? 자, 미국 지수가 예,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이십일선을 깼죠. 이 말은 뭐냐? 뭐 이십일선은 금방 회복한다면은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꾀할 수도 있겠지만은 하락으로도 예, 백이십일선까지 열려있단 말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변치 않는 사실은 뭡니까? 이런저러한 이렇게 예상을 두고 바로 미국 증시가 크게 하락을 했다는 건데, 그럼 우리 증시가 개파, 선, 이러한 이제 미국 증시의 큰 하락을 선반영해서 갭하락에서 시작하면은 예, 하락에서 양봉으로 올라오는 놈만 하면 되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십일선까지, 예, 백이십일선까지 터치해서 갔고요. 예, 이 말은 뭐냐, 우리가 지금 지수자리 매매를 할 때 이런 종목을 매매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이 매매법에 대해서는 제가 댓글로 달아드릴 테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정말 쉬운 거예요. 이거 이럴 때마다 이거 쉽게 돈 벌 수 있는 찬스인데, 그렇죠? 예, 아무튼 뭐 이러한 종목, 물론 예상 체결가 매매는 슈팅 자리에서 매매를 하는 거지만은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다 갭하락에서 시작한 건데, 예, 이런 자리가 좋은 거죠. 예, 이런 자리가 원래는 좋은 건데 조금 더, 예, 이런 자리 갭하락에서 예, 단기 이평선까지 오죠. 그렇죠? 예, 지수랑 똑같죠? 예, 이런 것도요. 이런 거, 그게 골라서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 얼마나 편해요. 그렇죠? 갭하락에서 예, 지지하고 오른 놈들, 양봉으로 오른 놈들 매매한 겁니다. 얼마나 수많은 종목들이 그 자리에서 올랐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장에 대한 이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장은 뭐냐면은 아침에 예상 체결가 매매랑 상한가 매매가 끝나잖아요. 그럼 이러한 종목들이 미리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예상 체결가 매매만 할 것인지, 둘 다 할 것인지, 아니면은 이러한 지수자리 종목만 매매할 것인지. 저는 둘 다 하는 편이고요. 예. 갭하락에서 양봉 올라오는 놈 하면 되잖아요. 다 단기 이평선까지 갔죠. 그렇죠? 얼마나 편합니까 이거. 거의 다 모든 종목이 거의 다 양봉으로 올랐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문제는 뭡니까? 지수가 지금 일 차적으로 기술적 반등을 했다는 거지 지지를 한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아셔야 될 게 뭐냐면은 이러한 지수 차트를 뒤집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보세요. 상, 이 백이십일선을 지지하고 슈팅하는 자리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이걸 하락을 할 때도 지지하고 예, 역슈팅을 한다는 겁니다.
예. 지금 이게 지금 염려스러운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심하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국제적인 상황만 봐도 지금 유럽은 이 차 팬데믹이 와도 되고, 지금 우리나라에도 지금 코로나 확진자들이 증가하고 있으니까 이러한 이 코로나로 인한 실물 경제들이 타격을 입음으로써 예, 지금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 경제에 와닿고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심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지수가 지지하고 오를지 말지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기 때문에 예, 아무튼 매매 조심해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차트 정리를 열심히 했고요. 자, 휘닉스 소재는 예, 결국 예, 상한가로 마무리했고요. 예, 오늘 예, 상한가 매매를 뭘 했냐고 물어보신다면 삼성물산 우비를 했고요. 이건 차트가 없어서 털기 상승을 해야 되죠. 그렇죠? 그리고 거래 터진 거 보십시오. 근데 일단은 양봉 마감을 했습니다. 이 지지선 위에서 양봉 마감을 해서 이러한 종목은 내일 예, 이 꼬리에 반까지 간지 보시기 바라겠고요. 호텔신라호는 예, 너무 예, 명확한 고점의 형상이기 때문에 일단은 내일 보시고요. 휴림 로봇을 예, 이 상한가 종목으로 예, 매매 대상으로 뒀고요. 아담전자는 로스를 당했고요. 예, 피플바이오가 좋았죠. 그렇죠? 예, 피플바이오는 예, 제가 좋아하는 자리. 그렇죠? 이거는 예, 오를 줄 알았어요. 예, 어제 말씀드렸죠. 이 꼬리에 반을 지지하고 올랐다고요. 자, 코디엠도 예, 매매를 예, 아주 잘했고요. 사실상 휴림 로봇이랑 코디엠은 예, 어제 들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대응하는 자리였고요. 너무 지지선에서 깨끗하게 시작해서 해줬습니다. 그래서 예, 잘 올라가 주었고요. 이제 양봉 마감이에요. 예, 제일테크노스는 매물대 밑에서 예, 바로 예, 올라와서 예, 맞고 내려왔죠. 그렇죠? 예, 여기 여기 양봉의 머리를 못 넘어갔죠. 이 양봉의 머리 위에서 시작했으면은 제가 했을 겁니다. 아니면은 여기에서 여기에서 시작했으면요. 그렇죠? 자, 대교가 오늘 목표가를 시원하게 가져, 갖다 와줬는데 이제 이걸 보고 대교 우비를 노렸습니다. 이걸 왜 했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제가 저번 주 목, 금, 월, 어제까지 예, 말씀드렸죠. 거의 강조하다시피 했죠. 갭 떠서 백이십일 선을 지지하고 슈팅하는 자리가 요즘 많다고요. 예, 그러한 것들로 매매를 한 거고요. 우리 기술 투자가 예, 여기에서 제가 여기 양봉 머리까지 갈 줄 알았는데 예, 일단 예, 뭐 잘 안 됐습니다. 라온시큐어도 갭 떠서 백이십일 선을 지지하고 슈팅한 자리였죠. 예, 이거는 매매가 좋았고요. 제이더블유홀딩스는 예, 여기 음봉의 하단 밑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매매 대상으로 안 뒀고요. 누리플랜이 제가 처음에 봤을 때 여기 이십일 선 위에 있었거든요. 근데 얘가 여기 양봉머리 위에 있었는데 얘 하락하는 걸 보고 안 했고요. 웰크론 하텍은 예, 그냥 구경만 하다가 멀뚱멀뚱 예, 멀뚱멀뚱 그냥 가버렸습니다. 자, 기아차가 제 오늘 주력이었고요. 이거 너무 쉬운 매매 자리였습니다. 왜냐, 여기 양, 양봉의 머리 지지하고 오른 자리였거든요. 그렇죠? 예, 얘가 꼬리 달고 양봉 딱 되자마자 얘 그냥 봤습니다. 아, 더 올랐네요. 아, 에이티넘도 잘 안 됐고요. 음, 이 퓨처가 아니고 퓨처케미, 예, 퓨처케미 좋았습니다. 비덴트를 갭메우기 매매를 좀 두었으나 잘 안 됐고요. 퓨처케미, 예, 좋았죠. 그렇죠. 예. 나이백을 매매를 못했고요. 디딤이 매매를 좋았습니다. 이 디딤은 제가 상한가를 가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비슷한 자리에서 잡은 게 뭐냐면은 이 디딤이랑 음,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 코데즈 컴바인, 예. 코데즈 컴바인이었어요. 예. 비슷한 자리는 아니지만 이 앞에 매물을 받은 차트 형상과 예, 여러가지 상황을 고려했을 때 지지하는 형태도 좋았기 때문에 예, 매매를 했고요. 이 두 종목을 예, 예, 오를 거라는 거의 확신이 있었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오늘 좋은 슛이 있었고요. 그리고 태웅로직스, 태웅로직스가 오늘 양봉으로, 양봉 몸통으로 올랐죠. 이건 내일 잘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예, 내일 잘 봐야 돼요. 지금 여기 앞에 있는 매물을 지금 두 번이나 받았기 때문에 내일 예, 상한가를 못 치더라도 여기 위에 있는 매물을 받으러 간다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목표가를 잘 보시길 바라겠고요. 예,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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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이게 계속 백이십일 선을 절대 안 깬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예. 이 무조건 반사적으로 백이십일 선만 매매합니다. <laughs> 저는 예. 아니, 너무 쉬워요. 이거 백이십일 선 안 깨고 싶다는데. 그렇죠? 예. 아무튼 예, 이 정도 보시기 바라겠고요. 체시스도 예, 내일 한번 봐야겠네요. 그렇죠? 인터파크는 앞으로 좀 잘 봐야 됩니다. 인터파크 앞으로 잘 봐야 되고요. 예, 지금 일단은 예, 뭐 바른손이랑 뭐 바른손 이엔에이 그리고 예, 진매트릭스를 좀 보고 있고요. 태림포장도 예, 오늘 조금 애매하지만은 예, 음봉을 품은 양봉 매매죠. 그렇죠? 예, 네온테크를 전혀 매매를 못했고요. 맥스로텍도 예, 그냥 오늘 예, 반등하는 자리였고요. 예, 이 정도 이해하시길 바라겠고요. 예, 그리고 이제 상한가를 간 종목도 이제 내일 목표가를 둬야겠죠. 그렇죠? 예, 내일 목표가를 둔다면 어디를 가겠습니까? 당연히 여기 전고점. 그렇죠? 전고점 전에는 하지만 여기에 매물대가 있습니다. 여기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예, 이 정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뭐 때문에 오른지도 몰라요. 예. 대덕이루는 예, 목표가가 없죠. 그렇죠? 예, 목표가라고 해봤자 예, 굳이 목표가를 잡는다면은 여기와 여기 정도가 되겠네요. 에스와이, 에스와이는 예, 오늘 초장에 못 잡았습니다. 이게 아주 쉬운 매매였는데, 왜냐하면은 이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 여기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았는데 얘가 거의 초기화돼서 시작했습니다. 예, 그러면 이런 거 잡아봐야죠. 그렇죠? 왜냐하면은 못 먹어도 여기나 여기까지 오르니까요. 근데 이 종목을 예, 매매를 못했어요. 예. 아무튼 이 종목을 초장에 못 잡아서 좀 아쉽고요. 예, 목표가를 잡는다면은 아, 참 이거 얘는 옛날 차트가 너무 커가지고요. 이건 좀 보기가 좀 그래요. 아, 간단하게 보자고요. 예. 이 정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정도. 예, 이 정도 보시기 바라겠고요. 예, 그리고 이제 예, 대성 파인텍은 예상을 가도 이거 같은 자리입니다. 에스와이랑 그렇죠? 예. 대성 파인텍도 예상가 후보였는데 저는 뭐 예, 털렸습니다. 어쩌겠어요. 겁이 많은 걸. 아, 겁이 많습니다. 겁이 많아. 예. 옛날처럼 용감하지가 못해요. 야, 보이지가 않아요. 보이지가 않아요. 예. 야, 이 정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야, 이... 연상을 가나? 연상을 가기는 힘들 건데. 예, 아무튼 이 정도 보시기 바라겠고요. 바이오스마트를 전혀 매매를 못했어요. 이거 너무 쉬운데 그렇죠? 백이십일 선 지지하는 자리에서 얘는 지지도 첫 지지가 아니고 두 번째 양봉 나오는 자리였어요. 예, 이런 건 매매해봤어야 되는데. 그리고 상한가가 목표가였죠. 그렇죠? 자, 아무튼 예, 내일 목표가를 잡는다면 보통 갭 떠서 예, 지지하고 보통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이러한 종목들은 예, 초보자분들은 예, 상한가 매매 대상으로 두시지 않길 바라고요. 뭐 때문에 올라간지 모르겠지만은 힘이 좋다면은 이 위를 가겠죠. 그렇죠? 예, 보통은 예, 내일 음봉으로 떨어집니다. 음, 휘닉스 소재는 예, 뭐 점상이네요. 오른다고 해봤자 예, 이 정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지. <laughs> 이걸 어떻게 매매합니까? 아, 근데 자리는 좋았긴 좋았어요. 예, 이거는 훌륭한 자리였어요. 예, 나쁘지 않은 훌륭한 자리였는데, 예, 이러한 종목은 예, 보통 이야, 이거는 시혜상을 쳐도 되겠네요. 이거는. 이야, 참나. 저한테도 왜 이런 행운이 없나요?
내일 상승한다면은 이러한 종목도 이 정도 보시길 바라겠고요. 현대공업이 예, 오늘 예, 오늘 사실 이거 overshooting 한 겁니다. 이거 overshooting 한 건데 예, 이거는 보통 예, 갭 하락을 하는 게 맞고요. 예. 케이엘넷, 케이엘넷을 매매를 못했고요. 이건 좀 아쉽고요. 뭐 셀레믹스도 예, 오늘 지수 자리에서 반등하는 자리였죠. 그렇죠? 예, 테라셈도 예, 오늘 예, 매매를 잘했고요. 제 목, 목표가까지 가자마자 털었는데 overshooting 했습니다. 아, 참 이러면 안 되는데. 아무튼 오늘 지수 자리에서 그 이 장에 대해서 이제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은 오전에 매매하고 오후에 놓으십시오. 왜냐? 이게 오전에 예상 체결가 종목들이 이렇게 날아가지 않습니까? 이 예상 체결가 종목들이 날아가고, 그리고 지수 자리에서 예, 오늘 갭하락에서 오늘 양봉으로 올라간 놈 한 거였죠. 예, 이렇게 올라가면 다 같이 오르잖아요. 그럼 지수가 이렇게 상승을 해요. 그 문제는 뭡니까? 더 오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 모든 종목들이 올라서 지수가 예, 지수 차트 보면 저항을 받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냥 나가서 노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 개별 등락폭을 보면은 오전에만 하더라도 이십 퍼센트 종목, 뭐 십 퍼센트 넘는 종목이 예, 겨우겨우 뭐 한 이십 위권 안에 있었습니다. 그 말은 뭐냐? 이게 우리는 오전에 크게 상승하는 종목들 내에서 장중매매를 이 속에서 이, 이 안에서 벌어지는 이 큰 등락 속에서 벌어지는 예, 등락을 보고 이 속에서 매매하는 게 장중매매가 되는 건데, 문제는 뭐예요? 전부 다 이렇게 소폭 상승하니까, 그리고 예, 크게 상승한 종목들이 적다 보니까 이 안에서 매매할 것들이 없, 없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장들이 어떻게 올라가느냐, 갑자기 가만히 있다가 어떤 종목이 갑자기 이렇게 슛해요. 락 걸리고 그냥 슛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별로 장중에 내가 찬스가 좋지 않은 이상 크고 화려하고 주인공처럼 먹을 게 없단 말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이런 날은 그냥 오전에 매매하고 노십시오. 이거 야, 여러분도 이제 제 유튜브를 보신 분도 알겠지만은 이런 장 한두 번 겪어보는 게 아시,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전에 매매만 잘 하시고 그냥 노는 게 최고입니다. 아시겠죠? 주식은 열심히 할 필요가 없고 기회가 있는 자리에서 내가 올바른 지지선에서 매매하고 올바른 목표가에 파는 게 예, 매매이기 때문에 그렇게 불필요한 매매를 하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아시겠죠? 예, 아무튼 예, 그 정도로 오늘 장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에이비 프로바이오가 일단은 내일 올라가는지 보십시오. 아시겠죠? 에이비 프로바이오가 내일 한번 올라가는지 보십시오. 음, 지메트릭스 지메트릭스도 예, 백이십일 선을 로스하고 계속 들고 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바른손, 바른손은 오늘, 오늘 최저점이 이놈의 로스가입니다. 아시겠죠? 이런 거를 매매를 하고 싶다고 하면은 그 정도 이해해 두시기 바라겠고요. 신성통상이 예, 갭 떠서 예, 내일 예, 슛을 좀 쏘는지도 봐야겠어요. 예, 슛 쏜 다음에 한 이 정도까지 갈 겁니다. 자, 아무튼 이 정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태림포장 내일 간다면은 이 정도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와이비엠넷. 와이비엠넷이 이거 아마 딴 걸로 오를 겁니다. 오를 거라면은 이게 뭔가 이거 얕게 지지를 하고 있어서 좀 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차트의 형상을 좀 지지하고 있어서 좀 보고 있는데, 일단은 이게 역지지하고 백이십일 선을 예, 아래로 떠나갈지 말지에 대해서는 예, 밝혀지지 않았으니까 그냥 구경만 하십시오. 아시겠죠? 예, 지금 뭐 장이 예, 올바르게 지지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구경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자리들은. 자, 아무튼 예, 이 정도로 마무리를 했고요. 예, 지수 자리에 대해서 여차여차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장이 계속 거듭되다 보니까, 이런 장이 거듭되다 보니까 쉽죠? 이런 장을 이해하는 데는. 예, 아무튼 예, 이 정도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예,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예, 오늘은 예, 지수가 반등이 나온 거지 예, 완벽하게 지지했다고 볼 수 없으니까 스윙 매매에 대해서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